안녕하세요. 레트로초이입니다. 닌텐도에서 개발한 8세대 게임기로서 휴대용과 가정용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게임기죠. 코드네임은 NS이며 이와타 사토루 전 닌텐도 사장의 유작입니다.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유저라면 꼭 해봐야 할 명작 게임 TOP 7을 준비해봤습니다. 매우 주관적인 순위오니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. 그럼 TOP 7 시작합니다.
슈퍼마리오 메이커2는 마리오의 코스를 자유롭게 만들 수 있다. 만든 코스를 전 세계에 공유할 수 있다. 전 세계의 유저가 만든 코스를 플레이할 수 있다. 나만의 슈퍼마리오를 만들어서 전 세계의 유저들이 플레이할 수 있도록 공개해보자.
슈퍼 스매시 브라더스 얼티밋은 상대를 공격해서 스테이지 밖으로 날려버리는 대전형 액션 게임. 데미지가 쌓일수록 더 멀리 날아가게 된다. 날아가 버려도 빠른 포기는 금물. 점프나 기술을 사용해 스테이지로 돌아와 전투를 이어갈 수 있다. 게임 시리즈의 장벽을 넘어 파이터들이 대집결.
Everything I've done up until now, it was all for nothing.
Here it comes!
You must save her, my daughter.
재밌게 보셨나요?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